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성령님의 변화시키는 능력, 성령님의 변화시키는 능력에 대해서 함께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의 내용 가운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내용이 나와 있죠. 하지만 그것이 성경의 주류를 이루는 내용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건 우리가 결혼해서 자녀를 출산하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아이를 결혼해서 출산했다고 다 만족하고 끝나나요? 아니죠. 출산의 기쁨도 잠깐, 그 아이를 이제 키우는 시간들이 필요한 거죠. 마찬가지로 성경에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내가 받아들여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구원받은 우리가 어떻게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갈 것인가, 예수님의 형상대로 우리가 살아갈 것인가, 예수님을 닮는 모습에 대한 내용이 성경에서 더 많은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성령의 변화시키는 능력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형상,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을까? 함께 그 부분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까 인사했었는데 옆 사람 얼굴을 보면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다고 했는데 한번 봐보세요. 옆 사람의 얼굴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이 느껴지는지 아니면 인간적인 모습들이 <laughs> 더 많이 느껴지는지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우리의 얼굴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우리 얼굴이라는 단어가 얼꼴이라는 단어에서 변천된 거잖아요. 얼굴은 얼꼴, 얼은 우리가 아는 정신인데 교회에서는 영을 뜻합니다. 영적인 내 영의 꼴로 드러난 것, 즉 형태로 드러난 것이 내 얼굴이에요. 그래서 우리 얼굴을 보면 이 사람이 지금 어떤 상황인지 대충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 사람의 얼굴에 기쁨이 충만한 얼굴인지 근심이 있는지 수심이 가득한지 얼굴의 모습 가운데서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 얼굴이 얼굴이기 때문에 그래요. 영적인 상태가 그의 얼굴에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옆 사람을 볼 때 항상 내 얼굴은 내가 책임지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죠? 누구 앞에서건 우리 얼굴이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책임지는 삶을 살아갈 때 그 삶이 영향력 있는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성령의 변화시키는 능력을 통해서 예수님의 형상을 덧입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설교는 사실은요, 18절 한 절만 갖고 설교를 나눌 거예요. 18절 보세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으려면 첫 번째, 예수님 그분이 누군지를 알아야겠죠. 예수님을 알아야만 내가 그분 앞에서 그분을 닮아가는 모습이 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람들끼리는요, 서로 옆 사람하고 같이 있다 보면 사실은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서로 내가 잘났니 네가 잘났니 서로 싸우고 하지만 서로의 모습은요 큰 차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예수님이 어떤 모습인지 누구인지를 내가 온전히 알게 되어지면 예수님 앞에서 그 다음에 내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내 인격의 변화와 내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은 내 스스로의 자아성찰, 주관적인 내 모습을 살핌으로 인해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주님과 그 주님의 영광을 내가 바라볼 때 거기서부터 아, 주님이 영광이 이렇게 크구나. 아, 하나님의 모습이 이렇구나. 예수님의 형상의 모습이 이렇구나 라는 걸 내가 알게 되어질 때 그 앞에서 내 모습과 비교할 때 우리는 우리의 모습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깨닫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내가 주님을 닮아가고자 몸부림쳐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어머님들 집에서 자녀들 다 학교 보내놓고 열심히 청소를 깨끗하게 다 해놓고 청소를 해놓으면 그래도 기분이 좋죠. 어지럽힌 것보다. 그렇죠? 우리 학생들도 가끔 청소할 때 있으면 깨끗이 청소해놓고 그리고 나서 이제 아, 다 됐다, 깨끗하다 라고 마음을 먹고 이제 차를 끓여갖고 커피 한 잔 식탁에서 먹으려고 딱 앉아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갑자기 태양이 환하게 집 안으로 비춰오면 완전히 내가 원했던 깨끗한 모습 그대로 있나요? 아니면 그 태양의 빛 때문에 와, 나는 깨끗한 줄 알았는데 먼지의 모습이 막 보이는 것들이 눈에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이거와 똑같습니다. 내가 볼 때는 완벽한 것 같은데 근데 태양에 비치면 아직도 먼지가 있고 그리고 더러움의 모습이 보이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의 모습을 온전히 바라보게 되어질 때 그때 내 모습을 진짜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연약한지, 내가 얼마나 죄악된지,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내가 얼마나 쓸모없는지, 내가 얼마나 가치가 없는지를 깨닫고 그 안에서 아, 내가 주님을 닮아가야 되는구나, 내가 주님을 따라가야 되는구나 라는 모습으로 우리가 발걸음을 옮겨가게 되어지는 거죠. 성경에 신약의 거의 절반을 쓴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죠? 신약의 거의 절반을 쓴 사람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라는 바울. 바울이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그 스스로 고백이 빌립보서 3장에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고백해요? 나는 율법에 흠이 없는 자야. 나는 완벽한 자야. 그가 그의 고백이에요. 나는 베냐민 지파고 출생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나는 이 이스라엘 사람, 유대인들이 얘기하고 있는 랍비 중에 전 역사를 통틀어서 위대한 랍비 8명 중에 한 명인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사람의 제자로서 공부를 했던 사람. 그러니까 학벌도 그리고 집안도 혈통도 그리고 율법을 지키는 것에서도 자기는 완벽하다고 얘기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 만나고 나서 그의 고백이 어떻게 바뀝니까? 나는 만삭되지 못해서 태어났다. 나는 칠삭동이다 라고 말로 바뀝니다. 그 완벽한 사람이 칠삭동이로 바뀝니다. 하나님 섬기면서 가다 보니까 그가 또 고백합니다. 나는 지극히 작은 자 중에 더 작은 자입니다 라고 고백해요. 그리고 그가 사역을 하면서 거의 사역의 마무리가 되어질 때 바울이 고백합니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예수님 만나기 전에 완벽했던 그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 만나면서 자꾸만 죄를 많이 진 건가요? 아니면 그 고백이 왜 그렇게 바뀌었을까요? 왜냐하면 그가 예수님을 몰랄 때는 자기가 어둠 속에 있을 때 자기 안에 있는 어둠을 못 보는 거예요. 자기는 환하고 자기는 완벽한 줄 알았습니다. 빛 가운데 딱 나가니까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깨닫고 예수님 만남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자신의 인생을 다하여 예수님을 닮고자 하나님께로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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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거예요. 그러니까 태양의 근원인 빛의 근원이신 그분 앞에 가까이 가면 가까이 갈수록 내 안에 너무 자그마한 티끌도 다 드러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는 고백을 함으로 그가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의 형상을 닮고 성령의 변화시키는 능력을 통해서 주님을 닮아가기 원하시면 하나님이 누군지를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어떤 모습이신지를 우리가 온전히 알게 되어질 때 거기서부터 우리가 그 주님을 닮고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이 누구인가를 알려면 하나님 그분을 만나야 되겠죠. 근데 만남은 주관적인 그런 사건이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가 객관적인 사건으로 하나님을 만나서 그분을 알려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예수님의 성품과 인격의 모습이 얼마나 완벽한지를 알려면 그 모든 내용이 어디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봄으로 그 말씀에서 예수님의 형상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모세는 시내산에서 40일 금식 기도하고 그리고 십계명을 받고 내려왔을 때 하나님과 가까이 있었던 그 모습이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가 모세에게 그대로 이렇게 영향을 주어서 모세 얼굴에 빛이 났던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의 얼굴을 보려고 막 모세의 얼굴을 보는 건 모세를 보러 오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이 없어질 영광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드러나는 걸 싫어했어요. 그래서 자기 얼굴에 수건을 가린 거죠. 못 보기 위해서. 그 영광의 광채가 없어질 때까지. 하지만 성경 전체에서 요한복음 5장 39절에도 나와 있고요. 성경에 보면 이 구약의 모든 말씀은 누구에 대해서 기록된 말씀이라고요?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된 말씀이에요. 신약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대할 때 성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거예요. 예수님의 완전하신 성품, 흠없는 인격, 이 모습들을 보면서 내가 그 예수님을 닮는 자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내 기준점, 표대, 잣대를 우리가 온전히 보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바울도 고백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드러나 있다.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그 빛이 예수님의 얼굴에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무엇이에요? 우리 가운데 주어진 말씀 안에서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보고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거기서부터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신 그 예수님의 그 영광의 광채의 빛, 하나님의 그 모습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기 때문에 그 모습을 닮아가기 위한 객관적인 사실로 우리 가운데 보도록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에서 우리가 해야 될 모습은 뭐냐면 18절 보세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봐야 된다. 즉 수건이 벗겨져야 됩니다. 구약에서는 모세가 자신에게 집중하지 못하도록 수건을 자기 얼굴에 가렸으나 이 수건은 언제 없어진다고요? 16절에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오면 그 수건은 벗겨지는 거예요. 이 수건은 벗겨져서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언제나 자유함을 누리도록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광채의 모습을 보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수건이 무엇일까요? 이 수건은요, 내 개인적인 편견, 증오, 불신앙, 그리고 내 지성과 내 감성, 나라고 하는 이 수건이 벗겨지지 않으면 성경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어떤 수건이 여러분의 얼굴에 가리고 있습니까? 그 수건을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바로 그 수건을 여러분이 하나씩 하나씩 벗을 때 온전히 여러분 가운데 주어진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과 나와의 거리를 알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날마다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경험하고 그리고 우리 안에 있는 자아의 수건을 하나씩 벗어 던짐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렇게 객관적으로 보여지는 주님의 영광을 우리가 보는데 이것이 두 번째 나의 변화로 내가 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내가 변화하여. 여러분, 우리가 본 대로 우리는 변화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볼 때 주님을 닮아가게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변화의 방법은요, 보는 데 있습니다. 보는 데. 여러분, 그 교육학에서도 보면 부모가 자녀를 낳아서 어릴 때 키울 때 자녀들이 가장 많이 따라서 하는 것들이 뭔지 아세요? 무엇을 보고 자녀들이 따라할까요? 결혼 안 해서 몰라, 학생들은. 예, 부모들, 여러분, 자녀를 키울 때 자녀들이 무엇을 보고 따라할까요?
그죠? 맞아요. 부모가 하는 행동, 부모가 하는 그 모습을 보고 따라서 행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방의 법칙, 모방의 모습이 그대로 있어요. 여러분, 이것처럼요, 우리의 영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바라보는 거에 따라서 내가 그것을 닮아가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주의 영광을 보매, 주의 영광을 볼 때 주의 영광을 보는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주의 영광으로 변화되어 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이 무엇을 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는 그걸 닮게 되어져 있습니다. 내 마음에 좋아하는 그것을 따라서 내 마음이 변화되어져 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내 마음에요, 어떤 연예인이 좋으면 그 연예인이요, 누군지요, 인터넷 검색해갖고 볼 거 다 찾아서 얘가 언제 태어났고 생일은 언제고 음식은 뭘 좋아하고 얘가 어떤 옷을 스타일을 좋아하고 막 다 합니다. 이건 뭐, 와, 제가 2001년도에 중국에 갔었거든요. 2001년도로 기억하는데 중국 상해에 가서 전도하러 간 적이 있었어요. 선교하러 가서 그 인민광장에서 막 전도를 나눠주는데 잘못하면 잡혀가는데 아무튼 그렇게 했었어요. 하는데 우리를 보니까 동양인 같잖아요. 특히 한국 사람 같았나 봐요. 중국의 여고생들이 막 몇 명이, 3명인가 막 오는 거예요. 와서 반갑게 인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이 왜 이러나, 복음을 알아서 그런 교회를 다니나? 그게 아니에요. 자기들이 보니까 한국 사람이라고 하니까 한국 사람인 것 때문에 기뻐서 온 거야. 우리가 기쁜 게 아니라 얘들이 그때 한국의 유명한 가수 G.O.D라는 가수가 있었어요. G.O.D라는 가수가 너무 좋아서 이 G.O.D한테 푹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가방을 꺼내더니만 역시 한국이나 중국이나 똑같더라고요. 책가방에서 공부하는 책이 안 나오고 이만큼 G.O.D 그 사진이 있죠. 사진을 이렇게 꺼내더라고요. 꺼내서 G.O.D 막 사진 너무너무 좋다고 막 좋다고 그러더니만 책 한 권을 꺼내요. 공부하는 책이 아니라 한국어 배우는, 자기 G.O.D가 너무 좋아서 얘들 보려고 한국 가려고 한국어 지금 공부하고 있다고. 근데 그때 한국에서는 이미 G.O.D가 해체가 됐습니다. 얼마나 우스웠는지. 근데 그걸 보면서 야, 자기가 좋아하니까 보게 되어지고 보게 되어지니까 계속 그 사람이 좋아하는 것을 따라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구원을 경험했으면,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이면 내가 예수님을 좋아하고 예수님을 보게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볼 때 나는 보는 만큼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어져 있고 예수님을 따라가게 되어져 있고 예수님과 함께 가게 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이 보는 것은요, 말씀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집중하여 예수님을 보는 거예요. 근데 아까 예수님이 무엇을 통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성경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매일 큐티하고 성경을 읽고 그리고 고백기도집의 기도를 통하여서 성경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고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를 고백하면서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을 계속 지속적으로 바라보고 그리고 말씀을 지속적으로 집중하여 나아갈 때 거기서부터 보는 만큼 내가 사모하는 만큼 마음에 새겨진 만큼 내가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변화의 주인공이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보면 보는 만큼 내가 예수님만큼 변화되어져요. 변화되어지면 변화되는 만큼 내가 다른 사람에게 비추게 되어져 있어요. 즉 내가 변화되는 만큼 내가 영향력이 있어지고요. 그 영향력이 다른 사람들에게 다른 영혼들을 전도하고 끌어들이고 그리고 그들 가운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줄 수 있는 그리스도의 편지요 그리스도의 형상의 모습으로 우리가 바뀌어져 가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성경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온전히 알고 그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날마다 예수님을 사모하고 성경을 묵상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겨서 그 주님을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닮아감으로 하나님 앞에 영향력 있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로버트 맥체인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맥체인 성경 읽기라고 하는 것을 만든 사람, 성경을 1년에 일독하는 성경 읽기법을 만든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이런 고백을 했어요. 우리가 힐끗 예수님을 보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할 수는 있지만 우리를 성결하게 하는 것은 믿음으로 주목하여 응시하여 바라볼 때 가능하다. 여러분, 우리가 힐끗 예수님을 보고 성경을 보는 믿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구원받도록은 인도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변화되어져 성결케 되어지고 하나님의 리더로서 이 땅에서 정복하고 그리고 다스리는 번성의 능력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목하여 응시하여 나아갈 때 그것이 바로 우리 가운데 그 번성의 주인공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우리 마음에 무엇이 가득한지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라요. 우리 마음에 무엇이 우리 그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지, 우리 마음속에 말씀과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 사랑 가운데 푹 빠져서 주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여러분, 정말로 내 마음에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앉으나 서나 그대 생각, 그리고 누웠을 때도 일어날 때도 그대 생각, 내 마음에서 떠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그 사람이요, 아니 내 마음에 들어와 버렸어요. 그래서 그 사람과 내가 하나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이 사랑이요, 바로 하나님과 저와의 그 사랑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너무 사랑해서 내 마음속에 주님에 대한 생각이 가득하고 그 주님에 대한 마음, 그 주님을 닮고자 하는 마음, 성경에서 나에게 주신 약속, 이걸 통해서 내가 주님을 한 걸음 한 걸음 변화되어 주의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함께 우리가 같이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날마다 우리가 점검해야 돼요. 뭐냐면 우리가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나를 통해 예수님이 드러나는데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세상 가운데 비추지 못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 놀이공원이나 또는 어디죠? 아무튼 우리가 밖에 나가면 가끔 보통 이 유리인데 거울인데 보면 갑자기 홀쭉하게 보여주는 거울이 있고 옆에 가면 뚱뚱하게 보여주는 거울이 있고 그런 거 있죠? 보신 적 있죠? 예, 다 홀쭉하게 보여주는 거울로만 보이죠. 예, <laughs> 뚱뚱하게 보이는 데는 안 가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것처럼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는데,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거울 삼아 예수님을 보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닮고 따라가지 않으면 우리가 그 변형시키는 거울처럼 예수님을 변형시켜서 보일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변화되어져서 예수님을 그대로 보여줄 수 있는 그 사람이 되어질 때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주의 놀라운 역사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그리고 내가 개인적으로 그 주님을 온전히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고 나아갈 때 변화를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지는데, 이런 변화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계속적으로 이루어져 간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순간에 거룩하게 완전히 바뀌고 한순간에 갑자기 내 인생이 예수님을 온전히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저도. 근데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응애 하고 나오자마자 바로 한 20살쯤 커져서 혼자 밥 해먹고, 예, 부모님 섬겨주고 그리고 돈 벌어오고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될 수 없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데 있어서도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데서는 주님을 지속적으로 바라봄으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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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화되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될 것이다. 영광에 점진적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점진적으로 변화되어지는 것은 무엇으로 가능하냐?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가능하다. 즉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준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첫 번째 나눌 때 내가 변화되어지는 것은 주관적인 자기 통찰을 통해서 변화를 이루어갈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기준이 없으니까. 그러므로 기준되는 하나님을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처럼요, 우리를 변화시키는 것은요, 내가 어떻게 변화되어 봐야겠다, 내가 어떻게 내 인생을 바꿔봐야겠다, 조금은 변화시킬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원하는 기준만큼은 우리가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원하는 만큼의 변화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닮는 모습으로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내 안에 계신 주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나를 변화시켜 가도록 나를 명의를 이전시켜 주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주인이 누구예요?
성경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예수님의 핏값을 통해서 우리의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죄로부터 구속하셔서 값을 지불하심으로 우리를 주님의 것으로 삼으셨어요. 그러므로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요, 우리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변화된 사람은 예수님이 나를 다스리고 예수님이 나를 통하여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명의가 온전히 예수님께로 이전되지 않아서 우리가 변화가 되는 거예요. 변화가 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 거라고 인정하면서도 여전히 내 주인은 나야! 라고 그렇게 우리가 명의를 주님께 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다스릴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은 얼마나 인격적이신데요. 너무 인격적이셨어요. 우리가 말씀하셨을 때 순종할 때 우리를 만들어 가시지, 우리가 거부하면 성령님은 인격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를 인정해줘서 그분이 우리를 건들지 않으세요. 왜 그런지 아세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성령님을 거부하면 나중에 심판 때에는요, 도끼로 그 마음의 문을 열고 심판하기 위해서 그를 끌고 가는 거죠. 그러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셨을 때 자유의지를 주어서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스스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스스로 주님을 닮기 위해서 오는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점진적으로 예수님을 영광 가운데 변화되어 나가도록 우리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일을 가능케 하도록 위해서 성령님을 주셨고 성령님을 의지하고 성령님이 나 안에 다스리도록 만들 때 그분이 우리를 통해서 우리를 바꿔가시고 변화시키는 능력을 통하여 주님을 닮도록 만드는 줄 믿습니다. 이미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잖아요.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요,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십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 여러분 안에서 일하시는 첫 번째 방법은요, 우리 안에 있는 우리 것을 벗어버리기 원하세요. 왜냐하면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의 영광의 옷을 입혀주기 원하세요. 입혀주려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누가복음 15장에 탕자의 비유가 있죠. 집 나간 아들. 집 나간 아들이요, 가서 허랑방탕하게 자기 돈을 다 써버리고요, 거지가 되어졌습니다. 돼지하고 호영호지하고요, 돼지밥 서로 뺏어 먹다가 정신이 들어갔고 아버지 집에 가면 아버지 집의 종들은 먹을 것이 많은데 하고서 다시금 아버지 집에 종으로 살고자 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그 아들을 보자마자 그 아들을 끌어안고 그 아들을 아들의 본래의 자리로 회복해 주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 입고 있던 무슨 옷을 벗어버려야 돼요? 거지의 옷을 벗어버려야 돼요. 그리고 목간통에 들어가서 깨끗이 씻고 나왔을 때 아버지가 가장 귀하게 여기는 아들의 채색 옷을 입혀주고요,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고요, 그리고 신발까지 신겨주어서 내 아들의 모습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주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 가운데 아들의 영광의 옷과 아들로서 이 땅에 다스릴 통치자의 권세의 인장과 그리고 신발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능력 있게 살아가도록 만들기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 것을 벗어버리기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아직도 죽지 않은 내 자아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자아를 깨뜨리기 원하시고요. 여전히 하나님보다 더 세상 것을 좋아하고 죄악을 좋아하는 것들을 거지의 옷, 죄악의 옷을 벗어버리셔서 그리고 우리 가운데 아들의 옷을 입혀주고자 하나님은 점진적으로 계속적으로 우리 안에 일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성령의 변화시키는 이 능력 가운데 주님, 나도 예수님을 닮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형상, 그 영광을 가지고 이 땅에서 다스려 나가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여러분 성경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지속적으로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 속에 마음속에 그 말씀으로 예수님의 영광의 광채이신 그 빛의 말씀을 여러분의 마음에 새겨놓으십시오. 그럴 때 새겨놓은 이 말씀, 큐티를 통해, 기도를 통해, 말씀 읽고 묵상을 통해서 이것들이 새겨져 나갈 때 여러분이 주의 영광의 광채의 모습으로 변화되어져 갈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여러분, 그렇게 되어질 때 어느 순간 주님이 여러분 안에서 있는 수건을 하나씩 벗겨져 가실 것이고, 여러분 안에 있는 벗어버려야 될, 벗겨버려야 될 죄악된 것, 세상적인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벗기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아들의 영광, 하나님의 딸의 영광의 광채로 여러분을 덧입게 만드셔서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자로 우리 모두를 세워나가게 할 줄 믿습니다. 한 사람도 한 사람도 그냥 구원받고 예수 믿는 신용만 있다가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를 믿고 예수를 닮아감으로 예수님의 영광의 광채를 함께 드러내므로 이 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 아들과 딸의 모습처럼 살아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주고 하나님 얼굴에 웃음을 드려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